척추측만증 교정하는 간단한 운동 제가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우리 가볍게 무릎은 제 골반보다 넓게 잡아주시고 팔도 가볍게 어깨보다 조금 넓게 잡아주세요. 이 상태에서 고관절을 아래로 쭉 살짝만 내렸다가 그대로 위로 이렇게 올리실 거예요. 자, 이 동작을 진행할 때는 너무 과하게 하지 않는 게 포인트입니다. 이거를 10개 정도 진행을 해주시고 어느 정도 고관절이 잘 움직여진다 싶을 때 그대로 왼손과 오른발이 짝꿍, 오른손과 왼발이 짝꿍입니다. 그래서 하나, 천천히 내렸다가 둘, 쭉, 셋, 이렇게 10개씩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해 주시는 거예요. 쭉 진행해 주시는 거예요. 자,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우리가 고관절을 위아래 올리는 거 10번, 그리고 팔 한쪽 올리는 거 10번, 반대쪽도 10번, 이렇게 하나입니다. 이거를 총 4세트 10번씩 진행해 주시면은 우리 이렇게 휘어져 있는 척추측만증 허리 교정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.